안녕하세요. 저는 어르신 복지 상담만 이십오 년째 하고 있는 복지사 박용철입니다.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봤지만 이런 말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. 아니, 그 돈을 나라에서 줬다고요? 왜 아무도 안 알려줘요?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르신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, 이천이십오 민생지원금과 정부 지원 제도를 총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. 이 영상 하나로 놓치는 혜택 없이 다 챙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먼저 이번 민생지원금은 전국민 대상입니다. 단, 받는 금액은 사람마다 다릅니다. 기본 금액은 십오만 원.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. 하지만 여기에 추가 조건이 붙으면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이십오만 원이 추가돼서 총 사십만 원, 차상위 계층은 십오만 원 추가로 총 삼십만 원, 그리고 인구 감소 지역에 거주하신다면 이만 원이 추가됩니다. 그래서 조건을 다 만족하시면 최대 사십이만 원까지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. 어르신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 하나 있습니다. 전국민 대상이라니까 알아서 주겠지 하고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. 기본 금액은 자동 지급될 수 있어도 추가 금액은 신청자에게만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가까운 주민센터에 신분증과 도장만 챙겨가시면 됩니다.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 가능하니 자녀분이나 이웃의 도움을 받아서 꼭 확인해 보세요. 신청 시기는 국회 추경안이 통과되는 칠월 중순 이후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금부터 관련 뉴스나 공지사항을 잘 챙겨보셔야 합니다. 다음은 선착순 할인 쿠폰 이야기입니다. 정부가 문화여가 생활을 돕기 위해 칠백칠십팔억 원 규모의 쿠폰을 제공합니다. 숙박, 영화, 스포츠, 공연, 전시 미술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고 할인율은 보통 삼십 퍼센트, 많게는 반값 이상도 됩니다. 단, 이건 선착순입니다. 늦으면 진짜 놓칩니다. 정부이십사 홈페이지나 카드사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는데 신청 날짜가 열리자마자 들어가셔야 받을 수 있어요. 다음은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고민하시는 빚 문제입니다. 정부는 이번 민생정책과 함께 채무 조정 제도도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새출발기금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생긴 빚이라면 조건에 따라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배드뱅크 제도입니다. 장기 연체 상태인 분들의 빚을 정부가 사서 아예 소각해주는 제도입니다. 세 번째는 소상공인 백십구 플러스. 장사하다가 생긴 빚이 있다면 최장 십 년에서 최대 삼십 년까지 분할 상환도 가능합니다.
어르신들 중에도 연대보증이나 자녀 명의로 대출 문제를 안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꼭 상담 한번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다음은 교통비 환급 제도입니다. 이건 정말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많아요. 예를 들어 K패스는 대중교통을 월 십오 회 이상 타시는 분들에게 자동 환급이 됩니다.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, 저소득층은 무려 오십삼 퍼센트까지 돌려받습니다. 광주에 사신다면 G패스는 환급률이 더 높고 사용 횟수 제한도 없습니다. 경기도는 어린이와 청소년에 한해 연 최대 이십사만 원을 환급해주는 경기패스가 있습니다. 또 인천 시민은 I패스라는 제도를 통해 육십오 세 이상도 환급이 가능합니다. 연 최대 십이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해당 지역 교통청이나 복지 사이트에서 할 수 있고 자녀 도움을 받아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. 이 모든 제도는 놓치면 끝입니다. 조건이 어렵지 않고 정보만 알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딱 두 가지만 해주세요. 첫째, 지금 영상 끝나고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내 조건을 꼭 확인해 보세요. 사이트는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져 있습니다. 둘째, 오늘 영상에서 들은 내용 중 주변에 해당되는 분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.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현실에서 바로 체감할 수 있는 돈, 혜택, 도움입니다. 이제는 몰라서 못 받는 일 없게 제가 늘 곁에서 돕겠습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